하나무라 수비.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곧 나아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지금 패치 중이라네? 젠장.
패치 중이라고?
어.
미리 봤나 보네.
어.
패치 적용될 때 서버 한번 끊길 거 아니야.
그렇겠지.
오, 사, 삼, 이,
님의 디바 삼백오십 시간 있대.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런가 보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장인.
존나 이상하다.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바스 있는데?
응, 봤었어.
방어구를 드릴게요.
바스를 잡아주세요.
잡을 수가 없어, 내가.
치료해 드릴게요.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왼쪽에 있다? 왼쪽에?
응?
왼쪽에 조심. 왼쪽에 안 와?
잠시만. 어, 확인.
좀 낫죠? 상태로 버티고 있어요.
왼쪽 이 층으로 봤어, 갔다?
어, 바스 확인.
왼쪽 이 층으로 갔다.
방어구 여기 있어요.
아, 어, 쏘리요.
괜히 죽었다. 괜히 죽었다.
응?
그냥 이렇게만 해도 돼.
어.
방어구 받으세요.
못 들어오니까.
응. 바스 정면 이 층?
오케이, 봤어?
모두 힘내요.
아, 나 수면?
방어구를 드릴게요.
응?
양태키. 제 철통 방어야말로
아, 해머 못 찍었다. 아이씨, 공만 날렸어, 나.
어.
아,
좀 낫죠?
쟤네, 쟤네 오인컷이네.
방어구를 드릴게요.
뭐야.
쟤네 라인 궁 있을 거다.
있겠지.
최대한 막아보긴 하겠는데
응.
좀 나아졌죠?
잘 될진 모르겠다. 젠야타 잘 빠져있어. 왼쪽으로.
디바 들어왔다.
응?
제가 봐드릴게요.
라인 들어왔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챙겨드리죠.
오우 씨발. 겨우 살았네.
씨.
<laughs>
뒤질 뻔. 딱, 딱, 딱 때마침 궁이 찼어.
뒤질 뻔. 막다 막다 뒤질 뻔.
방어구를 드릴게요.
그니까.
밀고는 갔는데 멀리 못 가갖고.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쟤 망치 빠졌다 일단.
응?
제가 당신의 방패가
왼쪽 이 층에 정크랫.
응?
되어드릴게요.
일단 아껴.
방어구 여기 있어요. 방어구를 드릴게요.
아, 이런.
방벽 없다.
응?
버티고 있어요.
방벽 계속 때려. 저거 저거 거의 다 깨졌다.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방어구 받으세요.
나이스.
방어구 여기 있어요.
뭐야.
거점 거점 거점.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야, 이 미친 너프 뭔데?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제가 지켜드릴게요.
왼쪽 이 층에, 오른쪽 이 층 조심. 오른쪽 이 층 조심.
어?
리퍼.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어이씨, 왼, 왼쪽 이 층에 저기?
방어구 받으세요.
정크. 아, 미친. 아! 못 막았네.
남은 시간 육십 초.
일 분. 와, 씨, 일 분? 제일 위험한 시간인데. 나이스, 그렇지.
아직 부족.
야, 왼쪽에 정크, 왼쪽에 정크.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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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정크 컷.
컷 컷 컷 컷 컷 컷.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방어구 여기 있어요? 방패
조심해 조심해.
응?
瞧瞧这个。
지네도 못 들어오죠? 벽 잘 고쳐서. <laughs> 왼쪽으로 들어올라 그랬는데.
십 초.
뭐야? 빨망치죠?
아이 또 돌진 받겠다. <laughs> 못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laughs>
아, 갇혔어. <laughs>
뭐야?
왜?
한 명 나갔어.
적용되나 보다 이거.
뭐가? 왜?
해체하면 바로 적용되나 봐.
그래?
응.
배치하러, 배치하러 가야 돼?
나 지금 방송 보는데 감사제 떴다.
응. 뭐가 떠? 감사제?
감사제거 떴다고.
아, 진짜?
어, 오버워치 방송 보고 있는데 감사제 뜨네.
응. 없어?
나갔다 오자.
잠깐 나갔다 올까, 그럼?
배치, 배치하고 오자. 갔다 올게.
음.